셔터 스피드는 refers to 지칭한다. refer to가 지칭하다예요. The speed of camera shutter, 카메라 셔터의 속도를 지칭한다. In behavior profiling 에서 behavior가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행동 profiling, profiling. Profile이라는 건 자료 수집을 profile이라고 하는 거예요. 행동 자료 수집에서 it 그것, 여기서 그것은 셔터 스피드를 의미하는 거예요. 셔터 스피드는 refer to 언급하는데 eyelid 눈꺼풀의 속도를 언급한다. 눈 깜빡임이라는 카메라 셔터라고 하는 그 속도랑 이 눈꺼풀의 속도라고 하는 거랑 비유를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앞에 behavior라고 하는 행동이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When we blink, when 할 때 blink는 깜빡이다. 우리가 눈을 깜빡일 때 we reveal, reveal 하면 드러내다. more를요, 많은 것이라고 번역하실까요? 많은 것. 단순히 blink rate 눈 깜빡이는, 그러니까 눈 깜빡임 rate가 비율이라고 번역해요. 단순히 눈 깜빡임 비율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change in the speed of the eyelid 변화, 속도, 눈꺼풀. 눈꺼풀의 속도의 변화는 indicate. Indicate 하면 나타내다 라는 뜻이에요. 나타내다. 중요한 정보를 나타낼 수 있다. 즉, 셔터 스피드는 measurement, 척도, 줄자 같은 걸 자라고 하거든요. 재는 것을 척도라고 하죠. 척도. Fear, 두려움의 척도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답을 찾아낼 수 있어요. 밑에. 다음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은 blink speed, 눈 깜빡임 속도는 significant, 중요한, 중요한. 여기 indicate라는 단어의 명사, indicator, 지표라는 뜻이에요. 두려움의 지표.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거예요. 됐고요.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Think of 생각해보자. 동물에 대해서 that has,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이고 선행사는 동물일 겁니다. Reputation이라는 단어가 평판이라는 뜻이에요. 평판.
For being fearful. Fearful 하면 겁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두려움이 많은 이런 뜻이에요. 두려움이 많은 평판을 가지고 있는 동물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이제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네. 그쵸? 조비새끼죠? 조비새끼. 조비새끼가 come to mind, 떠오른다. 떠오를지 모른다. 떠오른다는 얘기는 생각나다예요. 포유류 속에, 뭐 포유류의 경우에 라고 번역해도 돼요. in을 경우에, 포유류의 경우에 because of evolution, 진화, 진화 때문에 우리의 눈꺼풀은 speed up, 속도를 낸다. 속도를 높인다는 말이 뭐냐면 빨리 깜빡였다 빨리 뜨는 거예요. 속도를 높인다는 의미가 빨리 깜빡였다 빨리 눈을 뜹니다. Speed up, to minimize, 이게 최소화하다, 줄이려고, 최소화하기 위해서 부사예요. The amount of time, 시간의 양을 줄이려고. That we can't see approaching predator. Approaching 하면 다가오는, predator는 포식자. 여기서 말하는 요 that의 의미는 앞에 있는 시간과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when으로 보시면 돼요. When. 관계부사 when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that절, 즉 when절이 when부터 predator까지라는 이 괄호가 앞에 있는 time을 수식해 주는 거예요. 시간의 양인데 어떤 시간의 양이냐면 우리가 다가오고 있는 포식자, 위험 요인, 포식자를 볼 수 없는 시간의 양을 줄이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하려고 눈 깜빡이는 속도를 빨리 합니다. 빨리 감았다 뜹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을 거예요? The greater라고 하는 단어랑 쉼표 the more라고 하는 이 단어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요렇게요. 요렇게요. 이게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해진다라는 뜻이에요. 중요한 문법이 뭐냐면 여기에 비교급, 쉼표 다음에도 비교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 다 비교급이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이에요. 두려움. 일단 해볼게. 동물이 경험하는 두려움의 정도가 크면 클수록, 동물이 경험하는 두려움의 정도가 크면 클수록 동물은 다가오는 포식자에 대해서 더 걱정하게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두려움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걱정하겠죠. 그러면 눈을 더 빨리 감았다 뜬다고요. 거의 안 감았다 뜰 정도로. In an attempt, 시도라는 단어예요. 시도 속에서.
시도 속에서 keep eyes open이라는 문법이에요. The eyes라고 하는 단어랑 open이에요. 목적어, 목적보어. 두 눈을 뜬 채로 open, 뜬 채로 keep 유지하기 위한 시도 속에 as much as는 가능, 얘가 possible까지 해석해서 as much as possible을 가능한 한 많이라는 뜻이에요. 가능한 한 많이. 가능한 한 많이 두 눈을 뜨고 있으려고 하는 시도 속에서, 두 눈을 뜬 채로 유지하려는 시도 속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눈꺼풀은 involuntarily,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해요. 나도 모르게라는 거를 유식하게 무의식적으로라 그래요. Involuntary가 무의식적으로라는 뜻이에요. voluntary라고 하면 안 돼요. 앞에 in자가 붙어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라는 뜻이에요. 의지와 상관없이 눈꺼풀은 speed up, 빨리 감았다 떠요. 너무 무서우니까 이렇게 된 거죠. 속도는 equals, speed의 동사가 equals예요. 동일하다라는 뜻이에요. 동일하다. 속도는 눈꺼풀의 속도요. 눈꺼풀의 속도는 fear, 두려움과 동일하다. When it comes to 하면 뭐뭐에 관해서라는 뜻이에요. 행동. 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행위. 뭐 도망치는 속도도 여기에 속하겠죠. 눈꺼풀 속도만큼. 행동에 관해서 속도는 항상 두려움과 일치한다. 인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우리가 두려움을 경험한다면 무언가에 우리의 눈꺼풀은 the same thing, 같은 것을 한다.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것을 함축적 의미로 출제한다는 거죠. 이렇게. 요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고요. 빨리 감았다 뜬다고요. 눈꺼풀의 속도를 높인다고요. 눈꺼풀의 속도를 높인다고요. 그 말이 되겠죠. 눈꺼풀의 속도를 높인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문법은 the same as라는 문법이에요. The same as 이렇게. 이게 than이라든가 다른 단어로 쓰여 있으면 안 돼요. The same as 무조건 정해져 있는 문법이에요. 조비랑 같은 행동을 하겠죠. 그들, 여기서 그들은 눈꺼풀입니다. 누가 빠주래? 그들은요, close 눈을 감고요. 눈을 뜹니다. more quickly 좀 더 빠르게 라는 뜻이 돼요. 같은 것은 결론적으로 두 눈을 빨리 감았다 뜬다. 이렇게 된 거예요. 끝.